아, 요즘 아침 이렇게 딱 스근하게 먹고 시작하니까 응? 기분이 좋구만. 오늘은 반드시 협곡으로 가야죠. 아우, 쉽지 않네. 오늘 주말 롤이구나. 아, 왜 이렇게 월요일 같지? 장난 오암마. 티 어디야? 아야, 이 79점? 아, 근데 top만 하면 맨날 혼나가지고 씨. 아, 갑자기 top 마렵네. 안되겠다. 오늘 씨 top 해야겠다. 아, top 벌써 이 꼴이 존나 올라가는데? 오, 어떻게 잘하지? 어? 어떻게 맛있게 하지? 아, 나 미치겠네. 아, 잠깐만, 내가 선pick이야? 일라오이 밴에서 뭐 하려나? 무상성 제이스 가야지.
나는 더 나을.
여기에서 말파이트까지 딱 나오면 어지럽긴 한데, 근데 사실 말파이트 나오면 오히려 좋아요. 우리 팀에서 사일러스 있고 저기 딜러 이즈리얼이라 여기서 칼을 뽑아야 돼. 내가 봤을 때 조금 빨리 뽑으면 오히려 우리 팀이 더 좋아. 아이씨, 야, 그렇다고 벽돌을 꺼내면 어떡해 임마! 이 녀석 이거 탱커 뽑기 내가 어쩌고저쩌고 하니까 그냥 칼이랑 방패 둘 다 달린 거 뽑아버렸네. 어?
힘이 넘치는군.
뭐야, 가젤인가? 살짝 냄새 나는데?
맞서서 뒤돌아보지 마.
딱 W 쓰기 전에 제껴버리기. 내음이 나는 뭐 왔어?
힘이 솟구치는군.
오케이, 너 가젤 파악 완료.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향이 난다, 향이 나. 약간 미숙한 냄새가 많이 나는데? 어?
후끈 달아오르는다.
적을
아하, 참, 이 녀석아.
처치했습니다.
너한테서 가젤의 냄새가 난다니까. 어? 딱 플레이만 봐도 향이 짙어 그냥. 에?
두려움을 버려.
하하, cute해요. 예. 스킬 함부로 쓰시면 그 뭐 혼납니다. 예. 딱 피해주고 딱, 딱, 딱. 예. 그래, 그래, 그래.
망치 두들겨.
피하기 어렵지. 어? 야, 잘 가라.
망치 맛을 봐라.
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사실 약간 그냥 쪼이기 들어갔으면 됐습니다. 그냥 막 포타골드 착착착착 캐면서 변명하지마, 변명노. 왜요? 그냥 귀여워 이 새끼야. 너 뭐 있구나. 그냥 병신이었구나. <laughs> 아니 야, 어? 너 헤카림이 없었어? 내가 너를 너무 응? 저걸로 봤나? 아우 잠깐만요. 아우 야 이거는 좀 잡을 만한데. 나이스. 야 근데 살 수 있냐? 걔 좀 센데? 응? 뺏고? 뭐야 안 돼? 어? 쿨이었나?
제압되었습니다.
야 미쳤어. 아 진짜. 야 아직도 여기 있어? 독하다 독해. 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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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잡아 잡아. 비싼 놈이야. 좋았어. 야, 손가락을 도와주고. 오케이, 나 살 수 있을까? 자, 왠지 나 살 수 있을 듯. 천천히 하자잉. 자, 들어가자.
아군이
나도 수달씨가 극인 거랑 부엌 앞에서 무상 찍는 거 보고 싶어.
어? 킹만한데? 보여줘! 어?
마무리.
아, 이거 진짜 좀 아쉽네. 어?
근데 크샨테 왜 이렇게 컸나요?
몰라요. 저 아닌데요. 어허, 끊어라. 어쭈.
아군이 당했습니다.
왜? 장난 아니야? 누구 친구 저기 있는데 뭐하나? 어? 어? 아, 조졌다 이거.
적이
아, 야, 씨. 근데 밑에는 터지는데요. 내 할 거 아니죠. 어? 아니, 뭐 방금 저 관리어도 없었잖아요. 잠깐만. 어허, 됩니까? 나이스. 살기까지 가능? 오케이. 자, 여기 내가 텔자리 딱딱 트고, 딱 트고, 딱 트고, 딱 트고, 딱 트고. 와, 야, 이 새끼 선 넘었다. 오, 돌대가리 새끼, 일로 와! 가버렸! 새끼가 돌았나. 가자. 가자, 가자, 된다.
이 새끼야, 너 mana 없잖아. 다음. 이게 뭐 top 차이가 아니고 뭐임? 잘 가고. 새끼야, 왜 아까부터 까불어? 어? 보동보동하게 리셋했구나. 자, 일단 지금 타주고. 잠깐만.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하.
적 더블 킬.
야, 이거 미쳤냐? 힘만한데 살았어 일단. 오케이. 헤카림 여기 있는데 4대4인데 그래도 져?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니 어째서? 빼, 아, 빼야돼, 빼야돼. 아우, 야, 끝나진 않을지도? 이게 어떻게 top 차이야? 나 진짜 억울해 미치겠네. 아우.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가젤이 어쩌고 저쩌고 그 가젤한테 지는 제이스는 풀 잡죠.
씨발! Top 차이 아니라고! 오, 그러셨어요?
누가 크산테 키워서 진 거 같은데 제가 노랄못인 거죠?
야, 말파이트? 살루스 밴이네. 아, 뭐야, 내가 AP, AP 할 필요 없잖아. 너는 혼 좀 나자. 말파이트는 나서스 못 막아. 짱구예요, 짱구. 앨리스가 박살내는 뭐 그런 경우일 수가 있긴 하겠지만.
퍼스트 블러드.
어? 아, 니마. 아, 잠깐만요. 아우, 이거 죽는 거 좀 에바잖아요. 아, 그걸 아끼려 했는데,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이러면 나 죽냐? 어? 아니, 앨리스 윈데 리신 거기서 죽으면 나는! 니마! 이거 다이브인데 사실 집 갔다 와도 죽는 거 알죠? 아우, 그냥 죽자. 죽태를 하자. 하, 조졌네.
아우 진짜. 아. 근데 어차피 집 갔다 와도 그냥 죽었을 거 깔끔하게. 예. 시멘트 포대 들자 그냥 내가. 그리고 뭐 말파이트 봐준다고 해서 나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하, 이 새끼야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어? 하하. 아, 하지 마라. 아우, 야, 잠깐만. 아, 이신님, 아우, 뭐라도 좀 한번 해봐요. 예.
당했습니다.
괜찮아. 이래도 내가 이겨. 아, 또, 좀 세네. 아우, 차. 자, 탕후루 차기 전에 딱! 나는 어차피 미니언 먹으면 피가 계속 차거든요. 탕후루 차기 전에 딱! 씨, 또 왔네, 이 새끼, 이거, 씨. 자, 그렇게 앨리스가, 달달 볶아줬는데, CS 나보다 못 먹은 말파이트? 네가 이기는 게 맞을까? 아, 왔어? 아, 제발! 아, 진짜. 아, 괜찮아. 그냥 잘, 어? 양지 바른 곳에서 죽었어. 텔로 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그냥 공도 쓰지 말 걸 그랬나? 야, 씨. 가라. 너가 집이야? 미쳤나, 이게 진짜. 응? 아, 이러는데 리신이 진짜 뭐, 어? 득점 못 올려주는 게 섭섭한 고수달이면 개추. 앨리스가 top 투자해줬는데 슬슬 쫄리기 시작하는 말파이트 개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사실 쫄릴 줄 알았는데 얼굴 웃고 있는 말파이트 개추. 아, 야, 또 죽냐?
웃고 있지만 눈물도 나올 것 같은 나서스는 개추크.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게임 갈까? 야, 장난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소리야, 알리스타야. 아니, 농사 존나 열심히 지어가지고 이제 수확할 일만 생겼는데 뭘 내 게임이야. 장난하나? 어? 뭐야? 아, 이 새끼들 진짜. 어? 씨발놈들아.
나 그만 괴롭혀! 개새끼야! 아, 존나 아깝네, 씨발. 아, 얘들아, 좀만 힘내봐. 나 곧 2대1 가능. 이건, 어우, 야, 뭐야. 아, 에바잖아. 오케이. 일로와. 개새끼들, 일로와. 야, 다 구속시켜. 씹새들, 일로와. 야, 개새끼야. 대가리 일로와.
고수달의 남성성이 대단하다면 귀엽지.
노플! 가자! 리! 으아! 으아! 자! 그렇지!
제압되었습니다.
자, 이제 슬슬 쫄리는 앨리스면 개추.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나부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후. 2대1 안 된다. 새 때려와라. 어? 잠깐만. 어? 야, 일로 와봐.
제압되었습니다.
자, 조심, 너 조심. 오케이. 야, 잡는 건 좀 에바일 듯. 자, 딱 걸어두고. 자, 야, 이거 먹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발! 아우, 요거까지 깼으면, 아우, 존나 아쉽네. 오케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깨졌으면 오케이. 자, 야, 편하게 먹어라. 말파 노궁요. 어어어어어어어. 잠깐만, 님들아. 앨리스 여기 있는데? 앨리스 여기 있는데. 아우. What the fuck! 알리스타야! 진짜 어떻게 했냐고. 어, 지렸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야, 뭐 다 뺐어. 봐, 해봐, 해봐. 자, 어우.
적을 당했습니다.
아, 씨, 이게 아쉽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일단 얘 노궁, 얘 노궁, 얘 노궁. 셋 노궁. 오케이. 진짜 이거 싸움 이길만해. 야, 자야야, 도와줘라.
적이 전장을
진짜 이길만해. 오케이. 다, 아무것도, 아우. 그렇지. 그렇지. 자, 끝내자. 들어가자. 자, 용역 반장님 출근할게요. 그렇지. 앨리스야. 누가 탑보래? 어?
포탑
말파이트 vs 나서스전에서 누가 탑보래?
수달이 인기 폭발.
캐리. 알리스타야, 이 니가 캐리했다. 등 맞대고 캐리한 거야. 아, 진짜 리신이랑 카시오페아, 자야 싸다고 존나 마려웠는데. 앨리스야, top 그렇게 파봐야, 어? 너 때문에 진 거야. 어? 타보면 뭐? 허허.
니 탓 맞아! 허허, 그냥 cute해? 하하하. 아우, 고수달. 아, 재밌네요. 아, 근데 진짜 이게 알리스타 바론 스토리 진짜 지렸다. 니가 다 했어. 더 길어지거나 애매해질 뻔했는데? 아니, 리플 한번 볼까? 어떻게 뺏었지? 아니, 심지어 이걸 도전하려는 자체가 말도 안 됐는데. 와!
내셔 남작을 처치했습니다.
뚜기침 너는 이겨라! 어? 아니 그냥 심야수임 피가 박아놔가지고 뭐 잘 보이지도 않는데 그냥 에라이 모르겠다. 키아나 말파이트 앨리스 핑 마구 찍는 중. 야 말파야, 근데 너는 앨리스 핑 찍으면 안 돼.
아니 알리스.
어? 너는 안 되지. 앨리스가 너 얼마나 봐줬는데. 너 앨리스 아니었으면 너는 12death였어 그냥. 한 7분에 2차 까져가지고 help me요? Help. 아, 앨리스 너 왔어? 사실 네가 못한 건 아니야. 그냥 나를 만났을 뿐. 너 재능 있어. 잘했어.